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언제든지 자신의 이야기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신개념 오픈토크의 장세입니다. 오늘은 어떤 분과 어떤 이야기를 나누게 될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시청자분들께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경남에서 게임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윤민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경남에서 특히 김해 내외동에서 게임 기업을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네.
대표님께서 운영하고 계시는 이 게임 기업은 어떤 곳인가요?
네, 저희는 김해시 내외동에서 게임 개발을 가르치고 있는 교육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거기서 이제 교육센터에서 가르친 이제 개발자들을 채용을 해서 또 저희가 경남 글로벌 게임 센터에서 또 게임을 개발을 하고 또 개발한 게임들을 또 이제 글로벌로 런칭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구조가 굉장히 특이하네요. 교육센터를 통해서 인재까지 발굴을 하시고 또 그 개발자들을 채용해서 이렇게 직업까지 연결을 시켜주는 그런 구조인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다 채용하는 것이 아니라 또 저희가 그 다른 기업들에게 추천을 해서 또 이제 취업 시장에 나갈 수 있게도 하고 또 이제 대학교에 들어가야 되는 친구들은 저희가 입시 포트폴리오 작업들을 조금 같이 하면서 입시를 할 수 있게 이제 지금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네. 오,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현재 대표님께서 가장 중점적으로 진행하고 계시는 사업이나 프로젝트가 있을까요?
네, 그 인디게임 개발자들을 위한 플랫폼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인디게임을 전문적으로 출시하는 플랫폼이 있기는 하지만 또 글로벌로 이제 확산되고 있지는 않아서 저희는 이제 글로벌의 사람들이 저희가 학생들이 만든 게임들을 좀 플레이할 수 있는 지금 인디게임 플랫폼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
오, 그렇군요. 그럼 대표님께서 개발하신 이 게임의 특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저희 게임의 특징은 조금 픽셀 그래픽이 좀 칭찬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픽셀 그래픽 때문에 좀 유명해진 게임도 있고, 저희의 게임들의 특징들은 이제 학생들이 만드는 게임이다 보니까 좀 아이디어도 좀 뛰어나고 그다음에 좀 풋풋한 게임들인 거죠.
네.
네.
그 한 가지 예시를 들어서 설명해 주신다면 어떤 게임이 있을까요?
지금 저희가 디펜스 게임을 하나 만들어서 지금 PC랑 모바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제 저희가 만드는 게임들의 IP를 가지고 후속 게임들도 만들고 있고, 뭐 다들 이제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장르의 이제 로그라이크 게임도 후속 게임으로 만들어서 지금 출시할 예정에 있습니다.
대표님의 말씀만 듣는 그 분야들만 들으면은 게임에도 분야가 굉장히 다양한 것 같은데요. 대표님께서 생각하시기에 게임을 개발할 때 가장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저희는 이제 저도 가르칠 때 가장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이제 완성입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게임이든 이제 중간에 이제 만들지 못하고 진짜 버리는 경우가 좀 많은데, 그래도 학생들이다 보니까 저는 이제 최우선 목표로 그 게임이 좋든 재밌든 재미없든 상관없이 완성을 해서 이제 완성을 한 게임을 이제 누군가에게는 보여주고, 보여줬을 때 피드백을 받아야지만 자기가 현재 상황도 알 수 있고 앞으로 어떤 게임을 더 만들어 가볼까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완성을 목표로 두고 그다음 반드시 유저들의 피드백을 받으라고 합니다.
네. 그 게임의 그 질에는 상관이 없이 우선 완성을 하다 보면은 그 다음 단계를 밟아갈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 게임 개발하는 친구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한 게임을 만들어서 출시를 경험해 본 친구와 그다음 출시를 경험하지 않고 계속해서 개발한 친구와의 그런 이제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저는 어떠한 방향이든 한 번쯤 출시를 해서 유저들에게 뭐 그게 안 좋은 평가든 좋은 평가든 받아보는 것을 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하나의 게임을 만들고 완성시키는 데에는 어떤 정도의 기간이 걸리나요?
뭐 그건 기간은 천차만별인데 뭐 3년 걸리는 게임도 있고 뭐 10년 걸리는 <laughs> 게임도 있겠지만 저희 학생들 그 프로젝트에서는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대표님의 제자들 또는 학생들이 만든 게임들 중에서 가장 인상이 깊었던, 기억에 남았던 그런 게임이 있을까요?
그 요번에 저희 제잖아요. 저희가 게임잼이라는 프로젝트를 매년 하고 있는데 전국에서 개발자분들이 모여서 2박 3일간 게임을 개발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요번 연도에 우승한 작품 중에 그 우승한 작품이 좀 사람들에게 지금 그 반응도 좋고 유저를 좀 화나게 하는 게임이지만 계속해서 유저가 게임을 할 수 있게끔 재미를 좀 유도하고 있는 그 게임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간단한 캐주얼 게임이 하나 있습니다.
네. 그럼 대표님께서 경남에서 게임 사업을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따로 있을까요?
네, 저희가 게임 사업을 하게 된 이유가 결론적으로 이제 지역의 한계성을 계속해서 사람들이 이야기하게 되고, 그러면 저희가 수도권에 가서 무언가 일을 해야 되냐, 아니면 수도권의 기업과 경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을 때 너무 수도권과의 경쟁을 생각하지 않는가라는 그 생각이 붙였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또 청년 기업이다 보니까 우리가 결론적으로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고 싶은데 많이 벌 수 있는 게 무엇일까라고 생각했을 때 게임이라는 것이 이제 수도권과 경쟁이 아니라 글로벌의 유저들이 있고 게임에는 그러면 충분히 우리가 외화벌이도 가능하고 충분히 이 김해라는 지역이 국한되어 있는 이곳에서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게임을 팔아보자라고 생각을 해서 게임 기업을 만들게 됐고, 막상 팔려고 하니까 팔만한 게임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면 개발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게 됐고, 근데 개발을 해야 되니까 개발자가 있어야 되는데 이 지역에 개발자가 없다고 하는데, 그러면 없는 개발자를 그럼 우리가 양성해보자라고 해서 교육센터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한 1년 정도 됐는데 그 모든 시스템들이 조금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한 가지 아이디어에서 점점점 확장되어 나간 사업이시네요. 이 게임 콘텐츠 자체의 매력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모든 공정에서 제조를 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볼트 하나를 해외에 팔려고 하게 된다면 엄청난 마케팅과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영업을 해서 이제 수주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저희가 만약에 해외에 뭔가 물건을 게임 팔고 싶다 이러면 클릭 한 번으로 그러니까 그 글로벌 런칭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클릭 한 번으로 이제 해외 유저가 우리 게임을 살 수도 있고 우리 게임의 리뷰를 달아줄 수 있고, 그래서 충분히 이제 지역에서도 가능하고 좀 국한된 상황에서도 가능한 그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처럼 뭐 지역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국한된 게 없으니까 조금 더 매력 있는 그런 산업이 될 수가 있겠네요. 그럼 대표님께서 게임 기업을 운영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이나 뭐 그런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저희는 이제 거의 해외 박람회를 지금 많이 다니고 있는데, 기억에 남는 순간들은 이제 저희가 처음 지스타라는 이제 곳에 전시를 했었고, 그때는 아주 작은 이제 프로젝트형 게임이었는데 지금은 그 프로젝트를 한 2년 정도 전시를 다니면서 계속해서 전시를 하고 있는데, 이제 유저들이 따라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게임 해봤는데, 나 저 게임 유저인데 저 게임 사봤는데 이렇게 했을 때 그러한 순간들이 저희에게는 제일 이제 그 깊은 순간이고, 그러면 이제 유저와 어떤 피드백들을 바로바로 주고받는다든지 그러한 것들이 좋고, 또 게임잼이라는 것들을 작년에 처음으로 시작해서 이번 연도에는 저희 게임잼에 그 수도권에서 300명이 넘게 신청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김해에서도 하지만 충분히 사람들이 모인다는 것도 알게 됐고, 이 지역에서도 충분히 서울 수도권에 있는 개발자들과 네트워킹을 형성할 수 있다는 것들을 보면서 이번 게임잼을 보면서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이 게임잼이라는 프로그램을 아까부터 계속 말씀을 하셨는데 개발자들이 모여서 같이 게임을 개발하는 그런 행사인가요?
근데 2박 3일 동안 나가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자는 공간도 거기 안에 저희가 구비해 두는데, 2박 3일 동안 계속해서 24시간 개발을 하는 거죠.
네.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행사네요. 그럼 경남에 거주 중인 분들 중에서 또는 뭐 타 지역에 거주 중인 분들에서 게임 개발을 꿈꾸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는 충분히 게임 개발을 해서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든지 이제 게임 개발을 해서 이제 출시를 해서 유저의 피드백을 듣고 고칠 수만 있다고 하면 너무 충분히 성공하고 또 저희랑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앞으로 대표님의 계획이나 목표 들어보면서 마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저희가 개발한 게임들을 글로벌 런칭해서 돈을 많이 버는 거고, 매출의 목표는 1조입니다. 그래서 우리 직원들한테도 늘 얘기하지만 1조를 버는 기업이 되는 게 저희 목표고, 지금 만드는 플랫폼들을 조금 확장해서 지금 글로벌에서 제일 잘 되고 있는 플랫폼보다는 안 되겠지만 그런 인디게임 개발자들이 이제 놀고 뛰어놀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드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경남에서 이 게임 기업이 조금 더 성장하는 그런 발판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은 경남에서 게임 기업을 운영하시는 윤민형 대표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대표님의 게임 개발을 위한 마음에 대해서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오픈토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